얼마나 맞기 싫었으면 미병원 의료진 30명 무더기 사표. 미국 뉴욕주의 한 산부인과에서 분만 업무가 중단되는 일이 벌어졌다. 병원 직원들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접종 의무화 조치에 반발해 집단 사표를 냈기 때문이다. 미국 내에서 민간 부문 백신 의무화 정책이 기업의 인력난, 근로자의 고용 불안 등으로 이어진다는 지적이다. 12일 워싱턴 포스트, AP통신 등에 따르면 미국 뉴욕주 북부 루이스 카운티 종합병원은 지난 10일 기자회견을 열고 의료진 부족으로 오는 25일부터 출산 관련 진료를 일시 중단한다고 밝혔다. 이 병원 최고 경영자 제럴드 케이어는 산부인과 의료진 최소 6명이 백신 접종을 거부하며 사표를 냈고 추가로 7명이 그만둘 수 있다며 직원들의 집단 사직으로 분만 중단 외엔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말했다. 병원 측에 따르면 뉴욕주가 지난달 의료진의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 이후 지금까지 간호사, 치료사 등 30명의 의료인이 현장을 떠났다. 이들은 백신을 맞느니 차라리 회사를 그만두거나 해고당하는 쪽을 선택한 것이다. 앞서 뉴욕주는 모든 의료 종사자들이 반드시 오는 9월 27일까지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을 해야 한다고 발표한 바 있다. 루이스 카운티 병원 직원 가운데 27%는 아직 백신 접종을 하지 않았다. 산부인과뿐 아니라 다른 부서로 업무 중단 사태가 확대될 우려가 나오는 이유다. 최근 버지니아주 윈체스터에 있는 한 병원에서도 백신 접종을 강제한 병원 측에 항의하며 일부 간호사들이 스스로 직장을 포기했다. 앞서 올 6월 텍사스주 휴스턴에서도 병원 측의 백신 접종 요구를 거부한 의료진 150여 명이 스스로 그만두거나 해고를 당했다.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은 지난 9일 대국민 연설을 통해 행정명령으로 연방정부 공무원을 비롯해 연방정부와 계약을 맺은 사업체의 직원들까지 모두 백신을 맞도록 의무화했다. 또 노동부 긴급 지침을 통해 100인 이상 기업의 모든 인력의 백신 접종을 증명하거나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코로나19 검사 결과를 제시하도록 명령했다. 의료 종사자 의무 접종 대상의 경우 기존 요양시설에서 전국의 모든 병원으로 확대했다. 이 조치가 영향을 미치는 인구수는 약 1억 명에 달한다고 뉴욕타임스는 추산했다. 송지유 기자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